유튜브 재밌게 하는 마마쿵푸입니다. 마하. 여러분, 오늘도 마마쿵푸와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실까요? 자, 지금부터 출발! 고고싱!
입구로 진입하세요. 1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정말로
저는 제 이름은 장무식이고요. 우리 딸 미나 엄마입니다. 예.
아니 언니 장무식이 본명이세요?
네, 장무식이 본명입니다.
저
베풀장, 호반무, 심월식 저의 본명입니다.
너무 멋져요. 저도 깜짝 놀라서 처음에. 그리고 저는 솔직히 미나 2002년 전화받아 할 때부터 진짜 엄청 섹시하고 너무 예뻐서 팬이었거든요.
아, 그러세요?
근데 저도 언니도 되게 많이 봤어요. 살림남에서도 보고.
<laughs> 예.
그리고 지금 사실은 <laughs> 분 그거 하는 것도 다 봤어요.
예, 예.
소개하는 거. 맞죠, 언니? 거기서 프로에서 만나셨죠.
예, 예, 예.
너무 멋진 분을 제가 그쵸.
엄마의 소개팅.
거기서 다 봤어요. 봤는데 두 분이 갑자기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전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떤 기회가 되면 만나러 오려고 했는데 마침 또 연극한다니까.
아, 잘 오셨어요. 예.
네, 저 너무 감사해요. 초대해 주셔서.
오시면은 얼마든지 받아주려고 그랬죠.
아, 그리고 또 언니는 왠지 경상도 같은 딱 통할 것 같아가지고.
뭐. <laughs>
언니 그럼 지금 채널을 그런 컨텐츠가 어떤 컨텐츠를 올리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저기 소개 좀 해주실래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무식인의 TV에 남편, 신랑, 예, 옆에 있는 남자, 예, 배우 나기수라고 합니다.
네. 와, 실물이 훨씬 너무너무 잘생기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깜짝 놀랐어요.
네.
오늘 연극 보러 왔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저희 구독자한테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이 작품은 그 독일 작가 드렌마트의 작품 세계를
지금 우리 내가 무식이 언니 만나서 이제 수익 창출했는데 언니가 모르고 계셔서 짜잔 언니 다시 해보세요.
<laughs> 나는 뭐. 네, 잠깐만요. 이거 이제 이게 수익 창출 안 한 거가 나온 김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용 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체크하는 거죠?
네, 수익 창출 안 네, 하는 거. 예, 사용을. 그렇죠. 일일이 체크가 되게 중요해요.
예, 예, 예.
네네네.
어우,
언니 컴퓨터를 안 하기 때문에. 네. 다시 앞으로.
이렇게만 하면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돌아와서 이제 저장을, 그럼요.
그 다음에 이제 저장. 아이고, 참말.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저장이.
이걸 내가 모르고 우리 사이, 에이, 안 들어오는구나.
승인 난. 오늘 우리 이렇게 무식이 언니랑 만나서 지금 맛있는 차도 마시고 좀 이따 연극도 볼 거예요.
<laughs>
계속 봐주면.
아저씨하고 같이 가갖고 여기다가 사과를 했어요.
이제 드림마트의 이제 작품 세계를 한국적으로 이걸 끌고 와가지고 뭐 정치적인 풍자, 또는 뭐 자본주의의 뭐 위험성, 또 어떤 뭐 신들은 있는가, 신들과의 그런 어떤 좀
네. 오. 좀 어려운 작품 같아요. 만날 수는 있나?
끝나고 나서 만나야지.
네.
아이고, 일찍 나오셨네.
가면을 벗다.
화장실. 아, 입고 왔구나.
와, 나기수 배우님. 계시네.
예, 안녕하세요.
하게 먹자, 아니.
간단하게.
짜잔! 여기, 아, 여기가 거기 원에서 피자집인 거예요?
이거 여기가 저거
아, 이원성 맞아, 맞아.
코미디언, 예.
거기
이원수.
이원승인가?
피자집이네.
이원승, 예.
오.
여기 바로 앞이잖아요.
맞네, 바로 앞이네. 나 근데 뭐, 언니가 아까 얘기하게.
저는 이제 그 아마추어로 말하자면은
키나랑, 우리 키나는 맨날 이렇게 나오는데 유튜브 저렇게 안 나오고 맨날. 짜잔. 우리 연예인 언니를 만났어요. 우리 키나도 너무 이쁘죠?
너무너무 이쁘셔.
짜잔. 이렇게 사진 이렇게 나중에 찍어놔야겠다. <laughs> 언니도, 아유, 요새 지금 대학로에 지금 공연 그런 것 같아.
<laughs>
여기 대학로 지금 아주 예뻐. 아, 나 대학로 여기서 그때 왕은이랑 옷 샀던데. <laughs> 여기가 마로니에 공원이래요, 여러분. 제가 출세했죠? <laughs> 촌 아줌마가 지금 대학로에 와서 지금, 아니 원래 부산 촌 아줌마가 내가 여기 그래 언니 지금 여기 마로니에 공원이에요, 여러분.
인천 부산은 촌이 아닌데. 인천보다 부산이 촌신데.
<laughs> 맞죠, 여기 진짜.
언니 송도는 아우 국제도시인데.
송도 지금 내가 요새 송도 공원만 소개시켜주고 있는데 엄청 좋은 데 많아.
국제도시인데. <laughs> 응, 응. 왜?
자, 여기는 마로니에 공원. 엄청 예뻐요. 짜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아니었으면 지금 엄청 공연 많이 할 텐데, 그죠? 이렇게 카페도 있고. 근데 언니 여기 한 번씩 그래도 나오시니까 그래도 좋다.
아, 우리는 자주 나오지.
연극 많이 보시게 돼.
우리 나오면 배우.
<laughs> 이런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게 좋아요.
여기.
예쁘다.
이게 다 폈네, 여보.
예.
와.
근데 서울에 살면 이런 문화생활이, 근데 부산 살 때는 이런 게 좀 많이 없거든. 그래서 서울에서 공연 <laughs>
그러니까. 니네들 왜 그래? 아, 서로 먹으려고.
니네들 왜 그래? 아, 던져주니까.
어머머머, 뺏어 먹네.
던져주니까.
<laughs> 와, 근데 사람들이 제법 많이 나왔는데요. 여기는 마로니에공원입니다.
옛날에는 4호선을 전철을 못 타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막 완전히 콩나물인데 지금은 그래도 4호선이 보리밥에 비비 먹으면 아 보리밥이 아니구나.
네. 아, 됐다. 응.
밥 비비 먹고 또 라면을 그거 대고 사리로 이어주더라고.
아, 맞아, 맞아. 아니, 그거 먹어봅시다, 우리.
응.
저도 여기 오래간만에 와요.
<laughs> 응.
예, 예.
오랜만에 오지. 같이 서울 살아도 못 와. 아, 그래도 내가 진짜 미나 언니, 미나 엄마를 <laughs> 무식이 언니랑 같이 밥을 먹다니.
제가 또 진짜 이렇게 뵐 줄도 몰랐네.
그래도 우리 키나가 너무 내가 얘기하면 와줘서 너무 고마워.
그러니까 아유
이렇게 너무 좋은 사람끼리 만나면 기분 좋죠.
그럼
그 어떤 역할을 맡으신 건가요?
저는 그 배우 1, 남자 배우 1역을 맡았는데 제가 주인공입니다.
네. 와우, 네. 멋지십니다.
하여튼 오늘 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오늘. 네.
자, 가면을벗다 화이팅!
화이팅! 예, 나기수 배우님이시고요. 무식이네 언니 남편분. 저는 형부라고 불러도 되죠?
야, 예.
<laughs> 네, 반가웠습니다. 저는 마마콩푸입니다. 이렇게 할 때 문진표를 작성을 해야 되고 신분증, 마스크까지 해야 된답니다. 소개시켜 드릴게요. 되게 좋은 분들 많아요. 짜잔! 네.
곰이 생각해 보면은 또 작품이 쉬워요.
네. 아, 네네.
예, 그래서 좀 상당히 좀 수준 높은 연극이라고 볼 수가
오.
조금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
있습니다. 예, 이 연극은 그리고 대한민국 그 원로 그 연극인들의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이 돼가지고 예, 이번에 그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네. 아, 네. 저 오늘 멋지게 한번 잘 저희도 이거 뭐라 그러지? 그걸 쌓는 거네요. 연극을 보는 게.
예. 그리고 이건 지금
네. 문화생활에 그거를.